예, 예수님 안에서 친구를 사귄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힘이 되는 일입니다. 혼자라면 강하게 설 수 없지만 함께하면 능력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가끔 이럴 때가 있죠. 은혜를 필요로 하고 목마르고 또 하나님을 더 찾아야 된다고 느낄 때가 있지만 그러면서도 또 스스로 생각하면서 회의를 품기도 합니다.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것은 아닐까, 이제 이런 회의를 품게, 품긴 하죠. 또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인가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 같아 그것을 알기 위해 머물고 싶고 또 그것을 받들고 싶어라고 하는 마음이 들지만 동시에 나 혼자 별, 별난 것 아니야, 예, 이렇게 이제 묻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 나 지금 이제 힘든데 이런 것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도무지 예, 채우려고 하는 일은 부질없는 줄 잘 알아. 그런데 어떻게 하지? 자, 보통 이런 의문들과 느낌들은 영적인 차원의 것인데요. 이것은 바로 은밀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나 마음이 들어도 나 혼자 있으면 확신하지 못하고 이내 금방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얻게 되는 영적인 손실이 조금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친구를 사귄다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이런 영적인 관심사와 필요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눌 상대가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주변에 나를 통해서 은밀하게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일들에 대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고민을 나누면서 마음의 불이 일어나는 것이지요. 영적인 친구들과의 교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배가시킵니다. 오늘 성경에서 보는 바울, 그리고 뭐 베드로라고 하는 인물, 바나바, 브리스길라, 아굴라 좀 이따 살펴보겠지만요. 이런 분들도 결국은 서로 간의 영적인 우정을 나누었던 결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죄악의 구덩이에서 건지셨는지, 그 은혜가 나를 어떻게 이끌고 있는지, 지금 당면하고 있는 영적인 싸움과 유혹이 무엇인지를 서로 이야기 나누고 각각의 지역과 자신의 주변에서 하고 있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를 서로 얘기를 하면서 서로 가운데서 하나님 하신 일들을 확신하고 나아가게 된 것이죠. 특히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과 그 동역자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교제를 나눈 것은 굉장한 격려가 되는 교제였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면 중간에 아굴라와 브리스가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에게 간절히 문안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이제 바울과 함께 에베소에서 있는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가 그 집을 가정을 교회로 오픈해서 교회 모임을 하고 있는데 그 부부와 그 교회 모임이 저기 바다 건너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문안하고 있는 것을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들 부부는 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 들어보셨죠? 원래 로마에서 있었던 크리스찬 사업가였습니다. 근데 로마에서 유대 추방령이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사업상의 고려를 따라서 아가야 지방이라고 하는 수도 주도인 고린도 무역도시로 가게 됩니다. 뭐 일순간에 생활의 터전을 다 이렇게 놓고서는 와야 됐죠. 자, 그런데 바울도 역시 아테네에서 복음 전파하고 고린도 지역에 왔었습니다. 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보면 아마도 원단 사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천막장, 천막을 짓던 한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엄청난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바울이었죠. 서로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일도 전도하지 않은 로마 지역에 복음이 전해졌고 성숙한 제자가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랬죠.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바울을 통해서 유럽 사회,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 했던 하나님의 일들을 들으면서 이들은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서로 나누게 되었고 오래 시간을 함께 나눈 사이는 아니었지만 예수님 안에서 금방 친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테네 사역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내려오면서 자칫 침체에 빠질 뻔한 바울, 그리고 생활의 터전을 갑자기 빼앗기고 혹은 뒤로 하고 이제 여러 가지로 힘들 수 있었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이들이 서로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얼마나 힘이 되었던지 그들의 영적인 교제와 기도 가운데서 시작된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고 오늘 그 첫 회심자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스데바나의 집은 십오 절이죠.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우리 이 친구 사이가 함께 전도해갖고 첫 번째 열매에 스데바나를 전도한 것이죠. 자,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의 친교가 얼마나 서로 간에 격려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는지요. 바울의 고린도 사역을 통해 결국 남은 것도 예수님 안의 친구들임을 오늘 본문 전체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또 보시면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희의 부족한 것이라고 말한 이 번역은 그 당시 표현법인데 너희를 생각함으로 인한 허전함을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에베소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뭐 저녁 어스름할 때나 잠들 때는 허전하지 않을까요? 그죠? 바울도요. 고린도 교회를 생각하면 마음이 허전하죠. 이렇게 교제가 이제 오랫동안 끊겨져 있었으니까. 근데 그 고린도 지역에서 바다를 건너 에베소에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고린도 지체들이 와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 마음의 허전함이 많이 달래졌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 안에서 친구들, 이들이 함께 나누는 교제는 우리 마음의 허전함을 많이 달래줍니다.
예수님 바깥에서 나누는 교제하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알기 전에도 그것은 의미가 있지만 우정이란 것은 고맙고 든든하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아무리 보내도 예수님 바깥에서의 교제는 이 퍼센트가 정말 부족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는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주고 주 안에서 권면하고 기도해주고 서로를 의지하고 진심으로 축복해주고 응답의 결과들이 있어서 우리 안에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마지막 부분, 이처럼 예수님 안에서 사귐으로 서신서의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우리에게도 교훈을 주죠. 예수님 안에서 지금 사귀고 있는 친구들, 교우들이 있다면 더욱 귀히 여기고 주 안에서의 교제를 더욱더 풍성하게 가져가야겠다라고 하는 도전을 줍니다. 그리고 그런 교제가 더 필요하다면 더욱 하나님께 구하여 믿음의 동역자, 기도의 짝들, 기도의 동역자들을 얻는 은혜를 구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우리 주 예수께서 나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시니 그분을 의지할 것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은 잠시만 몇 가지만 살펴보면서 예, 어, 예수님 안에서의 교제가 주는 교훈과 유익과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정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네, 이것은 바울이 친구된 고린도 교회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부탁인데요. 저는 여기서 우정, 주님 안에서의 우정과 친구 관계가 주는 유익을 고스란히 발견하게 되면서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네 가지로 압축되어 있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자, 깨어 있음. 예수님 안에서 친구는 서로를 깨어있게 하죠. 정말 그렇죠? 옛말에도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사별 삼일 괄목상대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예. 선비는 예, 서로 헤어진 지 삼 일이 지나면 서로가 그새 괄목할 상대가 되어 있다. 이제 이, 이 얘기입니다. 사별 삼일 괄목상대. 조금 과장법이지만 여기서 와닿는 것은 서로를 깨어있게 하는 사이다 이 말이죠. 친구는요. 예. 선비들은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친구 관계가 이렇다는 것이에요. 홀로 있으면 너무나 쉽게 잠이 들어버립니다. 영적으로요. 예수님이 친구, 그 천국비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는 세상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 두려움이 들어와서 말씀이 결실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이런 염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면은, 그러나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이런 찬양도 있는 거잖아요. 예수님 안에서의 친구는 잠들게 하는 우리 영혼을 깨워줍니다. 서로가 기도케 하고 만날 때마다 주님을 의지하게 합니다. 세상에 파묻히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 안에서의 친구는 믿음을 굳게 서게 해줍니다. 굳게 선다는 말의 반대말은 흔들린다는 것인데요. 바울은 서신서 말미에 계속 흔들리지 말라, 견실하라 얘기하고 있죠. 마음이 가녀리게 흔들리는 것, 그것은 주께서 주신 약속에 대하여 회의하고 의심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죠. 방주를 만들라고 하였는데 흔들리면 결코 못 만들죠. 장작개비 하나는 바람이 불면 금세 불이 꺼져버립니다. 그런데 장작개비가 여러 개 있으면 바람이 불면 불이 더 타오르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쳐 쓰러져 있는 엘리야에게 아직 칠천 명에게 칠천 명이 남겨져 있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너 홀로 그렇게 힘든 것이 아님을 주님께서는 깨우쳐 주시죠. 우리도 영적인 교제가 있으면 나 혼자 이렇게 영적으로 투쟁하는 것은 아니구나 깨닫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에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믿음에 굳게 서게 됩니다. 또한 주님, 예수님 안에서 친구는 우리를 강건하게 합니다. 오늘 남자답게 강건하게 이런 표현이 쓰는데요. 여기서 강함은 여성성의 부드러운 능력 이상의 돌파력을 말합니다. 영어로 breakthrough라고 합니다. breakthrough, 돌파하는 것이죠. 이런 표현은 개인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breakthrough가 필요합니다. 예. 어느 한계를 부딪힐 때 그 단계를 넘어가면 더 이렇게 하나님께 예비하신 거 있는 거 아는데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게 넘어가기 힘들고 지칠 때가 있죠. 근데 breakthrough가 있어야 이제 우리 삶에 새로운 전기들이 펼쳐지죠. 보통 지쳐서 포기하지만 예수님 안의 친구들은 이런 답답함을 서로 격려해 줍니다. 뭐 수험생 같은 경우는 서로가 친구인 경우, 영적인 친구일 경우는 서로 기도하면서 그 힘겨운 그 기간을 breakthrough 하게 하죠. 예. 청년들 결혼 앞두고 취업 앞두고 정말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기 쉽습니까? 그러나 친구는 breakthrough 하게 해줍니다. 일상을 살아가는 일들 자체가 얼마나 큰 짐입니까? 무게입니까? 큰 두려움이죠. 그러나 함께 기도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요, breakthrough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breakthrough 하게 되면, 돌파하게 되면 주신 은혜가 있는 것이죠. 기드온 삼백 용사 생각해 보십시오. 미디안 수십만에 비하면 조족지혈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정말 남자답게 강건하게 돌진하면서요, 미디안 대군을 격파하고 breakthrough, 돌파했습니다. 믿음의 야성이라고 하죠. 친구가 없으면 이런 야성이 잘 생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친구 안에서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바울은 결코 혼자 사역한 사람이 아니었다.
자, 그러면서도 이제 십사 절 예수님 안에서의 친구는 진정한 사랑을 알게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다 은혜를 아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일의 괴로움을 잘 아는 자들이고 돌아왔을 때 환영해 주신 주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입니다. 은혜의 역사들을 아는 이들이고 굽이굽이 어떻게 그래도 회복되었는지 경험이 다 있어요. 그리고 그들 중 중에 조금 더 믿음으로 진보를 앞, 이렇게 맛본 사람이 있다면 그 세계로 친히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안내해 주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사랑이 있습니다. 하스테반 선교사님이라고요. 우리 찬양사역에 큰 획을 그으신 분이 계십니다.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고 남성적인 분인데 그분이 쓰신 곡 중에 함께라고 하는 아주 감미로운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불러드릴게요. 예. 당신이 내게 다가온 후에 그 사랑을 알게 됐지요. 나의 마음에 가르쳐 준 것은 함께하는 소중한 사랑. 당신이 곁에 있어 준다면, 나의 가는 길 함께 걸어간다면 그 사랑이 나에게 꿈을 주지요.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아, 정말 그분의 얼굴에 맞지 않는 그런 가사거든요. 그런데요, 이 가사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 여기서 말한 당신은 우리 주 예수님이시죠. 그분이 내게 다가온 후에 사랑을 알게 되고 주님이 곁에 있으면 내가 갈 수 있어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여기서 말한 당신은 나에게 주님을 소개시켜준 누군가, 함께 하면서 주님께 이끌어준 누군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당신은 또 교회를 말하기도 하죠. 이 시대가 정말 이런 신앙의 교제와 추억을 많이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예. 에스엔에스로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더 많아졌지만 아, 정말로 이런 신앙의 우정과 교제에 예, 그리운 시대 아니겠습니까? 바울의 서신서 가장 말미를 보면서 바울과 그 동역자들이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간절히 문안하고 대륙을 넘나들면서 에베소 형제들과 고린도 형제들이 문안하고 예수님 안에서 친분을 나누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 은혜의 역사는 예수님 안에서의 친교 가운데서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우들은 예수님 안에서 이런 친구들이 되라고 붙여주신 지체들임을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이런 우정을 정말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깨어있게 하고 믿음에 굳게 서 있게 하고 남자답게 강건하게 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게 하는 예수님 안에서 이런 친분이 날로 풍성해지기를 바라며, 무엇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주님이 우리를 친구 삼아주셨다는 주님의 친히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또 주님과 이런 귀한 우정의 교제를 사모하고 나눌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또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우리 곁에 함께 붙여주셨나이다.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 믿음과 소망과 인내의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신앙의 동역자들이 우리 가운데 풍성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의 외로운 길, 돌파하기 힘든 한계들을 접할 때마다 함께 기도하고 나누면서 그 어려움들, 우리 어려움들을 능히 돌파해 나가고 이겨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늘 깨어 있게 하여 주시고, 믿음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남자답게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모든 일을 풍성한 사랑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 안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영적인 기쁨과 축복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 삼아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친구가 되어서 이 땅의 기도 제목들과 무수한 아픔들을 주님 앞에 고하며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들으시는 우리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일을 하여 주시사 세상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 주변의 환경과 우리 자신의 여건들을 오롯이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성령으로 말미암은 주님과의 교제가 풍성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필요한 기도 제목들 가운데 귀를 기울여 응답하여 주시며 그 손 붙잡고 이끌어, 이끌고 계심을 우리로 늘 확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